How do I feel about being uh, a member of the Information Society? That's a difficult question because I didn't know we were in the Information Society.
안녕하세요 여러분, 롱보드 섭선생입니다. 오늘은 shove it을 한번 해볼 거예요. 네, 이제 shove it을 한번 배워볼 텐데요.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피벗이 익숙해져야 하는 것 같아요. Shove it 자체가 이제 피벗이 들어가다가 뛰는 거거든요. 피벗이 확실하게 돼야지 shove it을 하기 편합니다. 그 다음에는 피벗을 하다가 이 다리를 떼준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이게 무섭지 않게 되면 앞쪽에 있는 킥을 밟고 있는 다리를 내가 shove it을 하는 방향 대각선 쪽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 발을 앞쪽으로, 어깨랑 내 스탠스가 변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피벗을 하다가 어깨를 다시 잡아주는 그런 게 필요합니다. 자, 피벗. 어깨가 완전히 돌았어요. Shove it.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오랜만에 뵈는 섭선생이었습니다. 다들 안녕. 안녕.